먼저 원하는 길이에 맞춰서 파일 갖다 대고 그대로 유지해서 수평 유지해서 왔다 갔다. 자, coffin shape이니까요. 이 가운데 중심이라고 생각하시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살짝 모아서 작업을 할 거예요. coffin이 관이라는 모양이 뜻이니까요. 이런 모양이 나와야겠죠. 이렇게 살하고 손톱하고 분리되는 이 끝 지점부터 올 거예요. 옆에 간다고 파일을 옆으로 이렇게 붙여서 이렇게 갈면 안 돼요. 이렇게 갈면 옆면이 갈리는 겁니다. 이쪽 부분이 갈리는 거예요. 그래서 길이 줄일 때는 밑으로 갖다 대고 갈아주셔야 돼요. 반대편도 한번 갈아볼게요. 옆면 갈아볼게요. 옆면 갈 때는 파일을 이렇게 갖다 대서 살짝 기울여 준 상태에서 갈아주는 거예요. 이 부분이 좀 얇아야 되는데 이렇게 갈 때 문제가 있죠. 이렇게 너무 세게 갈다 보면 우리가 뭘 하냐? 이 스트레스 포인트 부분 있죠. 여기를 너무 많이 갈아버릴 때가 있어요. 그러면 찢어집니다. 갈다가 갈다가 잘 보세요. 얇아지는지. 자, 파일을 갖다 대서 기울인 다음에 갈아주는 거. 네, 이렇게 얇게 됐으면 이제 해줘야 될 거는 크게 정리 한번 해볼게요. 보면 어디가 좀 두껍죠? 네, 이쪽이 조금 두꺼워요. 이 끝부분은 우리 자연 손톱 두께인 이 정도 맞춰주시면 좋습니다. 네, 그래서 이건 조금 더 두껍기 때문에 이것보다 좀 더 얇게 갈아줄 거예요. 자, 옆으로 봤을 때 이제 두께 조절을 할 건데, 네, 이렇게 갈아주다가 내가 이 끝에만 갈고 싶어요. 그러면 살짝 파일을 올려서 이 끝에만 갈면 되는데 이 부분이 너무 두꺼워요. 그러면 파일을 조금 내려서 두꺼운 부분은 표면도 같이 갈리게끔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. 좀 더 눕혀서. 자, 이 부분이 좀 두꺼웠어요. 그래서 저는 어떻게 갈 거냐면 여기는 조금 세워서 갈다가 이 두꺼웠던 이 부분은 조금 더 파일을 눕혀서 눕혀서 갈아줄 거예요. 그래서 그걸 이렇게 보면서 잡으면 되겠죠? 여기를 좀 더 갈 때 파일을 눕혀서 갈고 이제 표면 한번 싹 갈아야겠죠? 자, 표면 이렇게 표면 한번 갈 땐, 표면 갈 때 옆에 능선을 봐서 여기가 튀어나와 있는지 여기가 튀어나와 있는지 볼 거예요. 여기가 튀어나왔는지 여기가 튀어나왔는지 보면서 표면을 이렇게 갈아줄 건데요. 표면 갈 때 그냥 막 갈면 안 되죠. 네, 보시면 우리 손톱에 하이 포인트라고 있어요. 가다가 이 부분이 좀 튀어나와 있어요. 보면 자연 손톱에도 하이 포인트가 있는데 이 부분 좀 내려가 있다가 여기 조금 올라와 있죠. 네, 이 부분 볼록 가다가 살짝 밑으로 이렇게 내려와요. 그래서 이 하이 포인트 부분을 잘 만들어줘야 돼요. 표면 갈면서 옆에 사이드 프리즈 부분 다 망가져요. 마지막 쉐입은요, 힘을 조금 빼주세요. 이렇게 너무 세게 말고 이렇게 힘을 빼서, 이미 쉐입이 잡혀있기 때문에 정말 힘을 살짝 주는 겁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이제 한번 샌딩 작업하고요. 베이스 젤 발라볼 거예요. 지금 너무 스크래치를 많이 냈기 때문에 샌딩으로 한번 전체, 자, 샌딩 거친 표면 말고 좀 더 부드러운 표면으로 한 번 더 할게요. 주변을 물티슈로 좀 깨끗이 닦은 다음에 베이스 젤 발라볼게요. 젤 잔여물과 가루들을 좀 제거를 해서 베이스 젤 발라볼게요. 네, 그냥 얇게 발라주시면 됩니다. 네, 베이스 젤 안 바르고 이 위에다가 컬러 작업해도 상관없는데요. 시럽젤은 스크래치 난 부분 안에 젤이 들어가면 그 부분이 좀 진하거든요. 그래서 베이스 젤 얇게 발라주시는 게 더 좋습니다. 네, 큐어링 해볼게요.